저는 칠리뮤직 코리아에서 일하고 있는 김진수 팀장이라고 하고요. 마케팅이랑 홍보, 뭐 기획, 뭐 이것저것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는 거 좋아하고요. 맛있는 거 먹으면 술 먹는 거 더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황보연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도 먹는 거 좋아하고요. 그렇지만 점심시간에 많이 요즘 좀 없고, 강아지 산책시키는 거 좋아하고, 넷플릭스 좋아하고, 요즘 볼 게 없어서 좀 고민이고.
저는 인싸인 편인 것 같아요. 인싸. 저는 완전 이상적인 편.
저도 이상적인 편입니다.
저는 이성적.
완전 감성적입니다.
즉흥적.
완전 즉흥적.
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 세컨드에서 베이스를 치고 있는 문우건이라고 하고요. 똑같이 먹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두 분 처음 보셨죠, 오늘?
네.
네. <laughs> 너무 어색해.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아티초크고요. 오늘 처음 뵙는 분들과 함께 이 어색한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laughs> 편식 많이 하고요. 하지만 술은 좀 좋아하고 오늘 먹는 거 찍는 줄 알고 왔는데 <laughs> 그래서 차도 안 몰고 왔는데 먹진 않는다고 하네요. 영화 좋아하고 음악 만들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싸인 것 같아요.
저는 자발적 아싸예요.
현실적인데 이상적이에요.
저는 엄청 현실적이에요.
저는 이성적이에요.
저는 중간인 것 같아요.
비즉흥적.
저도 비즉흥적인 것 같아요.
MBTI 어떻게 되시나요?
ENFP입니다.
INTJ입니다.
전 진짜 몰라요.
아니 근데 MBTI 내가 컨텐츠 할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걸 모르고 온다고?
아니, 그걸 알아야 되는 거야?
알아야지 이걸 찍지. <laughs> 이분은 ISFP입니다. ISFP 기억하세요.
나 어렵다.
저는 ENTP입니다. ENTP.
왜 우울하냐?
왜 우울하냐? 저는 무슨 색?
뭐야, 더 없어.
<laughs> 무슨 색으로 했어? 그 다음에 사진 보내봐. 그 다음
왜 그걸 물어봐요?
왜?
염색했다 보니까 그 다음
우울하다잖아요.
아, 저...
우울한 건 이미 우울한 건 알겠는데 어쨌든 간에 너 염색해?
어.
무슨 색 했어? 그래서 사진 보내봐. 그 다음에 나는 근데 왜 우울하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래?
그래.
아, 염색했구나. 그냥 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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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울하다고 했는데? 신기하지도 않고? 친한 친구인데? 오케이, 넘어갑시다.
무슨 색?
어, 그쵸? 네.
네.
그래.
진짜 신기하다.
그래.
아니, 왜 우울했냐고 하는 거잖아요.
<laughs>
왜 나 우울해서 염색을
어,
아, 약간 염색했다는 정보를 준 건데 자기가 무슨 색을 했는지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거
했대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에요?
네.
아니죠. 그러니까 우울해서 염색을 했다는 건 뭔가 나를 탈피하고 싶었다는 건데 그 우울감이 얼마나 컸길래 염색을 했냐.
아니, 뭐, 그건 모르지, 일단.
아니, 만약에 우울하면 그냥 우울하다고 얘기를 하지
그런 거야?
그렇지, 그렇지.
우울해서
어.
그러니까 염색까지
약간
염색했다고까지 얘기를.
한 거잖아요. 너무 우울해서.
꾸밈새지, 꾸밈새.
아니, 그건 모르지. 우울한 건 일단 우울한 건데, 어쨌든 염색을 했잖아요. 염색을 했으면은, 염색한 거에 대해서 궁금해할 수도
말도 안 돼.
아,
있는 거지.
외우면 되지 뭐.
야오, 참새는 뭐냐?
시험 문제니까 어쨌거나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뭔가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되는 거고 저게 맞거나 틀리거나는 상관없이 저게 뭐 넌센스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외우라고 했으면 외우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 전 아니에요.
이게? 그건 뭐예요?
왜 제가 제일 다른가 봐요. 저는 일단 외우는 거 맞는데 이거를 어떻게 재미있고 쉽게 외울 수 있을까?
그 예를 들면 뭐, 오야 참멍 막 이런 느낌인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를 내가 빨리 이렇게 뭔가 아이디어를 짜서 애들한테 말해줘야겠다.
저는 일단 이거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학교 시스템에 <laughs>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오, 그죠?
어,
잘못된 걸 가르치면서 무조건 외우라고 그러면.
학교 시스템에 의문을 가지시는 거구나. <laughs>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외운다, 바로.
네.
난 별 생각이 없지.
그냥 외운다.
어,
저 이런 사람한테 강요하는 거죠, 가서.
<laughs>
묻고 따지지 않고 그냥 외운다.
이렇게 강요하면 어 그래 그래 오케이.
그러면 이제 또 완전 좋은 친구 되는 거야.
어,
<laughs>
저는 그냥 이거 달고 났어요. 바꿔주세요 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식당에서 다른 메뉴가 나왔다. 근데 그것도 도전해볼 만하다. 오늘 뭔가 재미있는 일이 일어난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오, 너무 긍정적이다.
긍정적이네.
아, 그러고 그냥 먹는다?
<laughs> 초긍정.
아, 기본적으로 세상은 아름다운 스타일이네요.
어, 그네.
아, 진짜.
조현 씨 눈에는
근데 제가 찾아봤는데 ENFP들이 세상을 굉장히 좋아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이야 뭐 이런 느낌인가?
네, 맞아요.
나 웬만하면 그냥 먹는데? 그냥 먹는데.
어? 아, 진짜?
어, 어,
<laughs> 바꿔달라고도 안 해요?
아니, 내가 몇 번 봤는데 약간 스타일이 이거 안 시켰는데 얘기도 안 할 때도 있어.
어,
그냥 네, 그냥 먹을게요 이런 느낌?
어.
<laughs>
너무 궁금해. 진짜 다들 이렇게 진짜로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어, 당연하지. 나도 지금 신기해. 보고 신기하고 다 신기해.
어. 일단 화를 거의 안 내는데? 말싸움 안 하고 그냥 바로 싸울 것 같아요.
아, 주먹이 먼저 나온다?
주먹? <laughs> 주먹?
뭐야, 이거는 좀.
그러니까 이게 무섭다니까요.
어.
이런 친구들이 무서워요.
그러니까 이게 나는 계속 참아.
원래 착한 사람이 제일 무섭다 그러잖아.
계속 참아.
나 안 되는데.
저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나도 안 돼.
네, 저도 안 돼요.
멍 때리는 동안에도 뭔가 생각을 하고 있어.
응.
어떤 생각이 하나 그걸 이미 떠올라 있어.
근데 그 생각이 망상이에요?
응.
아니면 현실이에요?
응.
난 무조건 현실.
저는 완전 망상.
아, 저도 완전 망상. 이미 비행기가 됐어요, 내가.
아, 멍 때릴 때는 진짜 온갖 생각 다 하긴 하지.
<laughs> 나 이미 우투리. 이미 바위 깨고 나와가지고 우투리 돼가지고 막 비행기 날아가서 막 링컨 만나고 막 이러고.
되게 재밌다. 나?
비행기 생각 아예 안 해요?
왜? 국내선인가요?
<gasps> 와우, 와우, 이걸 왜 생각하죠?
국제선인가요? 너무 다르지?
<laughs> 왜요?
아, 진짜? <laughs> 뭐가 달라요?
아니, 예를 들어 봐봐. 국내선 그냥 제주도 가는 거야. 1시간짜리잖아. 그럼 그냥 타면 되잖아. 근데 만약에 LA를 가봐.
와, 그 무슨 상황, 지금 비행기 타기
13시간씩 타야 돼. 그러면 뭘 먹...
아, 준비해야 할 게 많다?
전인데.
아니, 뭐?
아, 저는 그거 매뉴얼 읽어요.
응.
아, 그때요?
아.
흔들리면?
이거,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지.
아, 이거 흔들리면 이거 일단 매뉴얼 꺼내서 읽는 거예요?
<laughs> 아니, 원래 타면은 그냥 그거부터 읽어요.
저도 그 매뉴얼이 있는데 그 매뉴얼을 읽으면 상상해요. 아, 내가 만약에 지금 위급 상황이 온다면 <laughs> 구명조끼를 타고 내가 살 수 있을까?
이거 병 아니야?
<laughs>
거기서 탈출할 때 구명조끼 언제 이렇게 하는지 아세요?
탈출 때 되면 알려주지 않을까요, 거기서?
응.
거기서 죽는 사람 많은데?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먼저 이걸 하고 있으면 먼저 죽어요. 나갈 수가 없어요.
난 많은데 난 거의 대통령.
해보신 거 많은데 약간 실천으로 잘 안 옮기는 스타일?
응, 맞아요.
아, 저도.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니까 TV에서 뭘 봤어. 어, 저기 이쁜데? 하면 가요.
어.
그러니까 내년에는 경비행기 자격증 따려고 하는데 그것도 지금 다 찾아봐 놨거든.
아, 그 경비행기 같은 거는 나는 진짜 상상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팀장이 구글맵 시켜서 찾아가지고 저한테 항상 저는 헐 어딘데 괜찮아 하고 내가 켜요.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이거는.
찾아주고 막 road view도 막 봐주고 막 거기까지 걸어갔어 막 이런 편이에요.
그게 효율성이 더 떨어지는 아이가
어때요?
맞아요.
아닌가.
미안한데 이거 친구예요? 가족이에요? <laughs> 친구라고 하면 예, 욕하고 난 끊지. 가족이다 라고 하면은 데리러 가죠.
오.
어,
근데 듣다 보니까 F 아닌가 봐.
응.
약간 T 쪽에 더 많이 치우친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집에 가서 다시 검사해보고 알려주세요.
저 다 죽여요.
어?
나 옛날에 우리 팀 에세가 어떤 경연을 나갔는데 2등한 적이 있어요. 너무 짜증나서 엄청 울었거든, 혼자. 형들한테 엄청 화내면서 왜 우리가 왜 2등 해야 돼? 왜 그거밖에 못했냐고 막 엄청 화냈거든.
아,
그러니까 형들이 나 버리고 가고 나 괜히 나 데리러 왔어. <laughs>
고생했어. 근데 다음에 이렇게 잘해서 다시 잘해보자. 난 이거야.
다음 없죠. 왜 진짜 개빡치네 약간 이런 느낌. 왜 저러는 거야? 야 괜찮아, 수고해. 우리 최고고 오늘 우리 뒤풀에서 개 풀고 걔 만약에 걔를 만났다 그럼 완전 째려보고 막.
아니, 그거구나. 약간 스우파 가비 같은 느낌인 거지.
<laughs> 완전 짤고.
우리가 짱이야! 너네!
사과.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
안 했어. 뭐지?
뭐 말해보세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
저요? 저는 일단 백설공주가 <laughs> 사과 딱 했어.
어?
백설공주, 나 백설공주.
두 개씩만 얘기해보자. 두 개씩만. 사과, 백설공주.
백설공주? 이미 저는 이미 이렇게 목구멍에 걸렸는데.
오케이, 아니 넘어가고.
깊게 들어갔구나 벌써.
아티초크 씨는 뭐가 떠오르세요?
약간 인류와 함께하는 되게 기본적인 과일? 역사적으로 많이 사용이 됐잖아요, 레퍼런스로. <laughs> 그리고 브랜드도 있고.
이것도 쉽지 않은데?
오! 대박!
무슨 생각 드세요? 아니, 그러니까 제일 먼저 드는 생각, 단어나 생각.
멋져.
응. 아침에 먹는 거. 건강에 좋은 거.
저는 그냥 빨갛다. 그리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 안 좋아하는구나.
그거예요.
어떤 친구 뭐하고 놀지부터 물어볼 것 같아.
아, 일단 이분은 넘어갑시다. 이분은 다른 얘기 자꾸 하니까. <laughs>